자, 요번 수열은 좀 익숙한 수열이다, 그치? 요 에이엔 플러스 일 가려면, 다음 항 가려면 이전 항의 루트 삼을 곱하니까 요까지에서는 등비 수열, 그치? 그 다음에 칠 이상부터는 빼기 삼씩 계속 빼기 삼이니까 등차 수열. 이렇게 해서 등차 등비를 이제 섞어놓은 수열이네요. 에이엔의 최대값이 팔십일이고 에이 일에 집중하고 있으니 일부터 나열을 해봅시다. 여기는 에이 일, 에이 이. 점점점 가서 일단 에이 육, 에이 칠 이렇게 쭉 갈 거예요. 에이 팔도 나오고 이렇게 되겠죠? 에이 팔도 나오고 점점점 가겠죠. 에이 일은 뭔지 모르니까 A로 잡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의 규칙이 어, 루트 삼십 곱하니까 뭐 여기 루트 삼 에이 이렇게 되겠지. 등비 수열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루트 삼이 오 제곱해서 A 이렇게 되겠죠. 자, 요 에이 칠을 조심하시고요. 에이 칠이 여기 칠이 들어가는 거니까 n에 육이 들어갔잖아. 그래서 등비 수열 규칙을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루트 삼의 육 제곱이 되죠. 루트 삼의 육 제곱 A가 되겠죠. 그런데 그 다음 에이 팔은 칠보다 크잖아. 여기 팔이고 그러면 n이 칠이 들어간 상태야. 그러니까 여기 적용을 받아야 되는 거지. 그치? 빼기 삼이 될 거라고. 요게 지금 삼의 루트 삼의 어, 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해주면 이십칠 에이가 되잖아요. 아, 여기가 아니라 얘가 이십칠 에이가 되잖아요. 여기는 이십칠 에이인데 여기는 이십칠 에이에서 삼을 빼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작아질 일만 남았다. 그럼 최대값은 여기겠죠. 여기. 얘가 최대예요. 그래서 너가 뭐가 된다? 팔십일이 되겠죠. A가 삼이 됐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우리 에이엠이 삼이 되는 애 찾을 거예요. 이제부터 작아지니까 여기서부터 삼이 되는 애가 나타나겠죠. 이게 팔이라 좀 헷갈리니까 우리가 새로운 수열, 얘를 비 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에이 구가 비 이가 되고요. 이렇게 점점점 가는 거예요. 첫 번째 항이 뭐가 되는 수열이지? 이거 팔십일에서 삼을 뺐기 때문에 어, 칠십팔이 되겠죠. 두 번째 항은 칠십오가 되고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B수열을 여기 얘는 칠십팔, 얘는 칠십오 이런 새로운 수열로 잡은 거지. 그럼 비엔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엔으로 시작하면서 첫째 항이 칠십팔, 여기 일 넣으면 칠십팔 나와야 되니까 팔십일. 요게 지금 비엔이 완성된 거죠. 우리 그 비엔이 뭐가 되는 순간 구하고 싶다. 요거, 요거 삼이 되는 순간을 구하고 싶은 거죠. 는 삼 해주시면 마이너스 삼 엔이 어, 마이너스 칠십팔이고 n이 삼, 이, 육이 되면서 삼, 육십팔, 이십육.
그러니까 비 이십육이 누가 되는 거죠? 에이엠이 되는 순간인 거죠. 서로 같아지는. 그러면은 에이엠 규칙을 보면 얘가 얼마씩 더해지는 거다? 칠씩 더해지고 있죠. 일에서 팔, 이에서 구, 항 번호가 칠 더해지면 되니까 M은 삼십삼이 됩니다.